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친구들, 벌써 두 번째 찬양이에요. 두 번째 찬양은 쑥쑥 자라요라는 찬양인데요. 정말 쉽고 재밌으니까 함께 같이 따라하면서 찬양해요. 율동 준비! 쑥쑥 자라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한 번 더 쑥쑥 자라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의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잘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또 찬양해 볼 건데 이번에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부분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율동 준비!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한 번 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가우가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에요. 친구들, 어버이날은 무슨 날이죠? 부모님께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는 날이죠. 엄마 아빠 감사해요 하며 안아준 친구 있나요? 역시 좋아요. 잘했어요. 오월은 특별한 날이 많이 있지요. 이번 주는 어떤 날이 있었나요?
바로 스승의 날. 오늘은 우리에게 말씀도 알려주고 기도도 해주시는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말씀고 준비! 야! 시작! 말씀 속으로 팡팡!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선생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저는 선생님 곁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 두 사람은 계속 같이 갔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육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헬렌 켈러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옛날에 헬렌이라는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아기가 열이 아주 많이 나서 병이 걸렸는데 그 후로 눈이 안 보이고 소리도 못 듣고 말도 못하게 되었어요. 헬렌은 너무 답답하고 속상해서 음식을 던지고 울고 화도 많이 냈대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사람이 헬렌 앞에 나타났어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설리번 선생님. 설리번 선생님은 헬렌의 손에 물이라는 단어를 손가락으로 써주었어요. 이렇게 헬렌은 조금씩 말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설리번 선생님은 아주 오랫동안, 무려 사십구 년 동안이나 헬렌과 함께 살면서 도와줬어요. 헬렌은 이렇게 말했대요. 제가 눈을 볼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은 설리번 선생님이에요. 와, 감동이에요. 그쵸? 그런데 친구들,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알려줄게요. 그 설리번 선생님에게도 어렸을 때 로라 선생님이라는 좋은 선생님이 있었대요. 설리번 선생님도 어릴 때는 아프고 눈이 안 보이고 혼자 울고 외로운 아이였거든요. 사람들이 저 아이는 못 고쳐 하고 포기했을 때 로라 선생님만이 계속 옆에 있어주고 기도해주고 친구가 되어줬어요. 이렇게 헬렌에게는 설리번 선생님, 설리번에게는 로라 선생님이 있었지요. 이렇게 위대한 사람에게는 언제나 항상 좋은 선생님이 계시답니다.
성경에 나온 엘리사를 한번 볼까요? 엘리사는 아주 놀라운 기적을 행한 선지자였어요. 보리빵 스무 개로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남게 되는 기적을 행하기도 했어요. 문둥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고 어떻게 됐지요? 맞아요. 깨끗하게 낫기도 했지요. 물에 빠진 도끼가 떠오르는 일도 있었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엘리사에게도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 이름은 바로 엘리야. 엘리야 선생님이에요. 엘리야 선생님도 놀라운 기적을 행한 아주 아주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바알을 섬기는 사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와 홀로 대결해서 승리하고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어요. 삼 년 반 동안이나 계속해서 비가 오지 않아서 힘들어할 때 엘리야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죽음을 보지 않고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위대한 선지자예요. 엘리사에게도 이렇게 훌륭한 엘리야 선생님이 계셨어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는 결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엘리사는 선생님을 끝까지 따라갔어요. 여기 있어 해도 아니요, 전 따라갈래요. 그만 와 해도 아니요, 전 더 배울래요. 이렇게 엘리사는 선생님을 믿고 따르고 배웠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엘리사를 기적의 선지자로 쓰신 거예요. 친구들, 헬런 켈러에게 훌륭한 설리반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설리반에게는 로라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엘리사에게는 엘리야라는 훌륭한 선생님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좋은 선생님들을 계속해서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하고 가장 좋은 선생님을 옆에 보내주세요. 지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있는 선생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우리 친구들이 꼭 만나야 하는 가장 좋은 선생님이랍니다.
그런데 좋은 선생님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선생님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셨다면 우리 친구들이 꼭 가져야 하는 마음도 있어요. 함께 외쳐볼까요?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의 뜻은 저를 더 가르쳐 주세요. 선생님 말씀에 잘 따를게요. 라는 의미예요. 이 마음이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마음이에요. 아무리 좋은 선생님이어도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좋은 행동과 마음을 배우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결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만약 헬렌 켈러가 앤 설리번 선생님을 끝까지 거부하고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다면 헬렌 켈러는 결코 기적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설리번 선생님도 로라 선생님을 따르지 않았다면 결코 건강해질 수 없었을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읽은 엘리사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야 선생님을 따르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쓰시는 위대한 선지자가 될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원하시는 마음은 엘리사가 엘리야 선생님을 따랐던 것처럼 하나님, 저에게 보내주신 선생님을 제가 잘 따를게요. 선생님 말씀에 네, 네, 순종할게요. 라는 마음이에요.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사랑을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목장활동 시간에 선생님 안아줄 수 있어요? 좋아요. 우리에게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을 꿇는다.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사랑의 하나님, 저에게 좋은 선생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이가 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터 순이 나고 꽃이 피어 아몬드가 열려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칠 장 팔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나에게 주셨죠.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